베트남 여성과의 국제결혼은 한국법과 베트남법, 그리고 양국의 이민 출입국 관련 절차를 모두 따라야 하므로 단계별로 잘 준비해야 합니다. 아래는 베트남 국제결혼 절차와 비자 관련 사항을 순서대로 자세히 설명한 것입니다. 일 단계 결혼 준비 및 배우자 선정. 결혼 대상자 선정. 한국인 남성과 베트남 여성은 자유롭게 만남을 통해 결혼할 수 있으며 중매업체를 통한 만남도 가능하지만 불법 브로커 이용은 처벌 대상입니다. 이 단계 혼인신고 결혼등록. 일. 베트남 현지 결혼신고 베트남법 기준. 보통 베트남에서 결혼을 먼저 등록하고 이후 한국에 신고합니다. 필요 서류 한국 남성 기준. 여권, 기본 증명서 상세, 가족관계 증명서, 혼인관계 증명서, 미혼 증명, 범죄 경력 증명서 영문, 건강진단서 정신질환 여부 등 포함, 수입 증명서 또는 직업 관련 서류. 위 서류들은 아포스티유 공증 후 베트남어 번역 및 공증 필요. 베트남 여성 서류, 신분증 여권, 주민등록증 호적 등, 미혼 증명서, 건강검진서, 가족동의서 경우에 따라. 이. 베트남 인민위원회 또는 인민위원회 산하의 법무국의 혼인신고. 대면 면담이 진행될 수 있습니다. 위장결혼 방지 목적. 통상 열두 개월 소요. 삼. 한국의 혼인신고. 베트남에서 혼인신고가 완료되면 결혼증서 혼인등록증을 한국어로 번역 공증 후 거주지 관할 시청구청동 사무소에 혼인신고 진행. 이후 가족관계 등록부의 배우자 등재 가능. 삼 단계 결혼비자 신청 에프 육 일 비자. 한국 입국을 위한 결혼비자 에프 육 신청. 필요 서류 대사관 접수 시 기준. 결혼신고 서류 혼인증명서 원본 및 번역 공증. 한국 배우자 가족관계 증명서. 초청장, 신원보증서, 혼인경위서 및 사진자료, 주거지 입증서류, 임대차 계약서 등, 수입입증자료 소득 금액 증명, 원천 징수영수증 등. 소득은 전년도 기준 중위소득의 백 퍼센트 이상이 요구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 연약 이천삼백칠십만 원 이상. 제출처. 베트남 소재 주베트남 대한민국 대사관 또는 영사관. 심사기간. 평균 스물세 개월 소요 심사 강화 시 더 길어질 수 있음. 사 단계 한국 입국 및 체류. 에프 육 비자 승인 한국 입국. 입국 후 외국인 등록 거주지 등록 필요 구십 일 이내. 에프 육 체류 자격의 연장 또는 영주권 전환. 초기에는 십삼 년 체류 허가. 결혼생활 지속 시 이십삼 년 후 영주권 에프 오 신청 가능. 주의사항 및 팁.
위장결혼, 강제결혼, 브로커를 통한 부정행위는 엄중 처벌. 면접 시 혼인 진정성 매우 중요. 언어소통, 가족과의 교류, 사진자료 등이 신뢰도 판단 기준. 언어 교육. 결혼이민자 대상 한국어 교육 케이아이아이피 수강 시 체류 연장 및 영주권의 긍정적. 요약. 단계 설명. 일 단계 결혼 대상자 선정 및 서류 준비. 이 단계 베트남 혼인신고, 한국 혼인신고. 삼 단계 에프 육 결혼비자 신청 대사관 접수. 사 단계 한국 입국 외국인 등록 체류 연장 또는 영주권 신청. 더 궁금한 내용이 계신다면 공오삼 팔일삼 공사팔팔로 문의하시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